안녕하세요. 제라늄 꼬뜨레입니다. 삼 일 연휴가 후딱 지나가 버렸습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어, 자랑도 한 개 하고 싶고 분양도 한 세트 하려고 영상 찍습니다. 여기 음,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큰, 아주 큰 화분에 있는데요. 어, 밀필드 로즈입니다. 진짜 장미 같은 밀필드 로즈 대품으로 키워서 어, 제가 자랑하고 싶어서 벌써 언제부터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 올리고 피고 지고 이러고 있는데요. 진짜 예쁜 아이라서 자랑 한번 하고 어, 지나가겠습니다. 자랑이고요. 어, 본격적으로 음, 오늘 딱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인데 어, 이렇게 꽃 예쁘게 피고 지금 꽃대 충분히 올려서 꽃님 댁에 가면은 어, 진짜 예쁘게 필 그런 아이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 보시면은 여기 골드입니다. 골드. 이렇게 분홍 선을 보이면서 꽃을 피는 그런 골드인데요. 좀 오래된 아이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너무 예뻐서 제가 늘 애정하면서 키우는 그런 아이입니다. 골드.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는 비바 마들렌입니다. 여기도 지금 요렇게 어, 이 아이는 진짜 뭐 요즘 러시아 아이들이 핫한데요. 그 아이 못지않게 고전이지만은 진짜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비바 마들렌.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빛나빛입니다. 빛나빛. 빛나빛. 꽃대도 요 속에 요렇게 있고요. 지금 현재 꽃 피고 있고, 어, 꽃대도 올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홍공주입니다. 홍공주. 아직도 밑에는 이렇게 꽃밥이 남아 있는데요. 위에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홍공주. 그 다음에 비바 마들렌하고 비슷하게 생긴 아이인데, 음, 살몬 콤테스입니다. 살몬 콤테스. 지금 꽃 요렇게 예쁘게 핀 살몬 콤테스. 백작부, 어, 백작부인의 어머니가 살몬 콤테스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확인은 안 해봤지만은, 어, 비슷합니다. 백작부인하고 살몬 콤테스. 그 다음에 골든 로즈버드, 이것도 빨간색으로 로즈버드형 제라늄입니다. 이래서 총, 음, 여섯 개인데요. 택배비 포함 오만 원입니다. 택배비 포함 오만 원. 요 지금 뭐 워낙 초록초록하기 때문에, 어, 집에 갖고 가시면은 색깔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놨어요. 아주 빨간색, 분홍색, 분홍 그라데이션 있는 색깔, 그 다음에 흰색, 음, 조금 분홍, 여기는 아주 진한 분홍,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색깔로 정리를 해 봤는데요. 어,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인데, 어, 삼 일 노시느라고 피곤했을 수도 있는데 오늘 하룻밤 푹 쉬고 내일 한 주 화이팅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